You've not enough
자, 안녕하세요. 이번엔 3대4 공방 팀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시 플토, 5시 테란이네요. 저 플토 나왔고요. 종족 나쁘지 않은데요? 정말 좋게 나왔는데 이번에 좀 땡기는 빌드가 하나 있다면은 솔직히 더블 넥서스 가고 싶은데 병력 나오면 바로 9시로 오래요. 그렇다면은 게이트 위주로 가야죠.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팀플 위주로 가야지. 종족도 뭐 나쁘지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더블 넥서스 가고 싶었는, 아, 뭐하냐 또 5시 뭐하나요 이 사람은. 초반에 아예 그냥 빠른 일꾼 겹치기 러시를 가네요. 6인용 맵이라서 무조건 9시 있거든요. 12시 6시 안 나오거든요 이 맵은. 자, 입구를 막은 테란이었어요. 와, 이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여기 지금 barrack 지금 지어지지도 않았는데, SCV 싸움. 오, 하지만 여긴 일꾼 겹치기예요. 빨강팀은, 빨강님은 3게이트 포지 가야 되겠다. 망했다고? 왜 망해? 성공한 것 같은데? 성공했잖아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, 제가 3게이트 포지를 간 이유는 5시가 지금 굉장히 가난하단 말이에요. 완전 거지예요, 거지. 거지기 때문에 probe 보내가지고 캐논 좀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입구 쪽에다가 zealot도 바로 보내주고요. 9시는 뭐 끝났죠. 제 본진에도 하나 지어놓자. 하나, 둘, 세 마리까지 딱 찍고 9시로 보내고요. 하나는 요거는 입구 쪽에다가 캐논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팀워크 아니겠습니까? 이게 바로. 9시는 이분이 가실 것 같고, 저는 이 zealot을 1시 쪽에다가 갈게요. 오, overlord. 11시로 가자. 11시가 플토거든요. Cannon. zealot에 발을 묶어놔야 돼. 자, 가주고 캐논 지어주고요. 이거 보세요. 발을 묶어놔야 돼. 이렇게 발을 묶어놔야 11시가 못 오죠. 좋았어. Probe 다 풀었죠. 게이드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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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도망가, 도망가.
도망갑니다. 일단 한 마리만 더 잡자. 한 마리 잡았고, 한 마리만 잡으면 돼. 괜찮아. 두 마리면은 굉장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파랑님이랑 같이 센터 모여가지고 공격적으로 좀 가면 될 것 같아요. zealot 뽑아놓은 거는. 저는 이러면서 reaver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Reaver. 빠른 reaver. Cannon 5개 정도면 충분하죠. 네. 저도 더 이상 안 지를라 했어요. Cannon <laughs> 나도 방어해야 되기 때문에 나도 위험해. 일단은 한시 쪽으로 압박을 갑니다. 이거는 sunken 짓게 하기 위한 그 압박이고요. Sunken을 짓게 만들어. 그렇죠. 됐어. 가지마. 안 가도 됩니다. 그만 가고, 저는 이러면서 바로 reaver tech를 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같았으면 그냥 templar tech를 먼저 탔을 텐데 reaver 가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Reaver로 가자. 캠을 가지 말고. 자, 5시로 가죠. 5시 cannon 많지로. 뒤로 빼, 뒤로 빼. 그렇지. 11시 같이 갑시다. 이 overlord 상대방 거잖아요. 죽고 싶어서 저기 오는 건가? 오지마. 오면은 위험해. 오면 안 돼. 오면 잡힌다고. Overlord 이미 잡혔구나. 자, 게이트만 부셔도 될 것 같은데? 광합성이 가네요. 그래, 싸워. 그냥 싸우자. 쭉 들어가서 싸웁니다. 여기서 같이 살고 있어. 2패 쩔죠? 근데 어쩔 수가 없죠. 같이 살려면은. 자, 전 이러면서 reaver 바로 준비를 하고요. 네, 까세요. 저는 reaver 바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zealot 소수는 그냥 대기하고 있겠습니다. 자, reaver 뽑아주고 가스 하나 더 파자. 가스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
11시 nexus 깨졌고요. Nice. Reaver, 첫 reaver는 바로 1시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11시 말고 1시 쪽으로 바로 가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제 본진 쪽에다가 cannon을 좀 도배를 하겠습니다. 와, GG 치시면서 나가시네요. 11시 분. 그 다음에 다른 분도 나가셨고요. 마지막 한 분 남으신 분은 저거분 안 나가시는데요? 아, 나가셨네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